안녕하세요. 집에 관한 모든 이야기 하우투하우스입니다. 집에 관련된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 남겨주셔서 같이 고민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에어컨 작업을 지금 막 하고 돌아왔는데요. 요즘 더워가지고 에어컨 많이 켜잖아요. 물이 샌다고, 에어컨에서 물이 샌다고 그래서 지금 체크를 하고 왔는데, 에어컨에서 물 새는 경우는 딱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첫 번째 경우는 에어컨 자체에서 이제 더운 데서 에어컨을 켜면 안에 있는 방열판이 아니라 그 앞에 나오는 차가운 공기에 의해서 이슬이 맺히잖아요. 응결돼 가지고 그 앞에 차가운 바람이 나오는 곳에서 거기 같은 게 플라스틱이나 이런 데 붙어 가지고 물이 조금씩 이렇게 고여 가지고 떨어지는 경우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근데 요런 거는 물량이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시간을 두고 계속 켜놓으면 어쨌든 에어컨과 주변 온도가 같아지니까 응결수가 안 생겨서 이제 물이 더 이상 안 생기게 되는데, 만약에 드레인이나 이런 것들이 막힌 경우에 넘쳐서 오버플로우 되는 경우가 있다면 그때는 오래 틀어놓으면 오래 틀어놓을수록 물이 계속 떨어지게 되겠죠. 그런 경우에는 물이 계속 떨어지는 경우에는 뭔가 문제가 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원인을 이제 찾아봐야 되는데, 오늘 제가 찾은 거는 드레인 배관이었어요. 처음에는 이제 입구가 뭐가 막혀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갔는데 그런 건 아니었고, 물이 근데 고여 있어서 이거 뭐지? 이 물을 내려가지 않는 이유가 뭐지? 안에 에어가 찼나? 그래서 그걸 풀러서 중간에 좀 일이 좀 생기기도 했어요. 중간에 배관이 이거 막힌 건 줄 알고 뚫으려다가 그 고무호스를 드라이브로 뚫어버려가지고 그것도 다시 메꿔야 되는 상황도 되고 했는데, 결과적으로 물이 풀러서 불어봤는데 막히지 않았단 말이에요. 근데 물이 거의 고여있는 거는 왜 그런가 하고 봤더니 에어컨 뒤에 배관에서 나온 게 드레인이 이렇게 구배를 줘서 이렇게 내려가야 되는데 이 뒤에 구멍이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이 당연히 이 안에 고여 있었겠죠. 그게 넘쳐가지고 물이 뚝뚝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다 풀러서 지금 드레인을 밑으로 이렇게 맞췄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상 없이 내려가게 될 겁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렇게 생각지도 않은, 이거는 시공 불량이거든요. 좀 아쉬운 부분인데, 시공업자도 사실은 이런 경우를 많이 겪었기 때문에 웬만하면 실수를 안 할 텐데, 아마 좀 급하게 작업하면서 좀 깜빡했던 거나 아니면 괜찮겠지 하고 구배를 직접 보지 않아서 문제가 좀 생겼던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작업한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만약에 에어컨에서 물이 샌다 그러면 두 가지 체크해 보시면 됩니다. 쉬운 게 하나도 없네요. 이게 계속 물이 떨어져서 드레인이 막힌 건가 싶어서 지금 풀고 있는데, 네. 먼지를 끊고 작업을 해야 하는 게 좋은데, 우선은 응결수가 어디서 흐르는지 봐야 되니까. 자, 풀르니까 보이네요. 드레인 막혔네. 막히긴 했네. 결국에는 드레인이 먼지나 이런 거 이렇게 막히면 이렇게 흘릴 수가 있거든요. 여기 한번 보여드릴까요? 물이 똑똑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무슨 일이지? 그리고 지금 풀러봤는데 풀러봤더니 한번 보여드릴게요. 으쌰. 고여있는 거 보이시나요? 이 안쪽으로 방열판에서 요 안쪽으로 이제 물이 이렇게 똑똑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여기 고여서 이제 드레인으로 나가야 되는데 이 여기가 지금 막힌 것 같아요. 지금 한번 볼게요. 이렇게 안 빠지네요. 막혔냐? 이 정도로 막혔을 리가 없는데 처음부터 막힌 건데 이러면 입구 쪽에 막혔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건 뭐 처음부터 시공 잘못했나 또. 아, 드레인 배관이 이렇게 안 뚫려 있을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네. 저거 뭔가 긴 걸로 한번 뚫어볼게요. 이게 지금 안전을 위해서 두 손으로 작업해야 되겠어요. 모르고 이거 빵꾸를 뚫어버렸어요. 그래서 빵꾸를 메꿔야 되는 쓸데없는 일을 또 만들어버렸습니다. 이게 압이 세게 걸리는 데가 아니니까 절연 테이프로 꽉 하면 될 거예요.
뚫려요. 됐어. 밀려가 있어야지. 이 바깥에 호스가 구배가 역구배가 잡혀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여기에 물이 고이는 거죠. 참 답답합니다. 이렇게 이런 것 때문에 지금 다 뜯어가지고 배관이 구배가 안 잡혀있으니까 당연히 여기에 물이 고이는 거였어요. 자, 이 안에 보이시죠? 여기 아까는 여기 물이 고여 있었잖아요. 이제 좀 기다려 보면 여기 물이 이제 방열판에서 흘러가지고 여기 고일 텐데, 저 밑에 드레인 배관에 호스가 역구배가 나 있었어요. 그러니까 물이 여기 계속 고였던 거죠. 지금 이제 구배를 잡아줬으니까 잘 흘러내려갈 겁니다. 아무튼 마무리 또 지어볼게요. 자, 이제 다시 조립해 보겠습니다. 네, 이제 조립까지 완료했고요. 원인은 드레인이 막힌 건 아니었어요. 드레인이 막히진 않았었는데 이제 뒤에 드레인 호스가 구배가 여기 중간에서 이렇게 꺾여 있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물이 당연히 이 안에 고여가지고 그게 넘쳐서 흐른 거예요. 진짜 이거 시공 불량인데 이것도 진짜 이런 건 몇 년 지나야지 알게 되니까 진짜 시공할 때 이런 거 체크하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습니다. 에어컨 설치하시는 분이 이런 건 신경 조금만 더 써주면 문제없이 할 수 있는데 꼭 신경 안 쓰고 대충대충 그냥 해가지고 드레인 배관이 이렇게 역구배가 나는 상황이 만들어지네요. 아무튼 오늘 이거 지금 작업이 이거 지금 여기 높이가 7.5m거든요. 그래서 좀 높은 데서 작업하다 보니까 다리도 막 후들거리고 이래가지고 하도 오랜만에 높은 데 올라오니까 <laughs> 좀 후들거리긴 하네요. 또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 짓고요. 에어컨 요즘에 많이 쓰시는데 물이 많이 고이잖아요. 그러면 확인해 보셔야 될 게, 첫 번째는 에어컨 자체적으로 물이 여기 냉매 배관에 응결수가 생겨서 이 방열판 말고 냉매 배관에 여기에 덥다가 갑자기 차가워지면 거기서 물이 고여가지고 똑똑 떨어질 수 있잖아요. 그거는 에어컨마다 이 앞에 이렇게 결로가 생겨가지고 이렇게 떨어지는 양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런 거는 사실은 에어컨을 계속 틀어놓으면 안에 온도와 이제 에어컨 온도가 같아지면 이제 자연적으로 그건 없어질 거고요. 근데 그게 아니라 계속 오랫동안 틀어놨는데 물이 조금 고이다가 멈추는 게 아니라 계속 물이 흐른다. 그럼 드레인에서 넘쳐가지고 오버플로우 돼가지고 넘치는 걸 수 있거든요. 그랬을 때는 드레인이 먼지가 많이 껴서 막혀 있거나, 아니면 입구에 뭐가 이물질이 있거나, 아니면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전혀 그렇지 않았는데도 막혀 있어서 확인을 해보니까 뒤에 드레인 배관이 이렇게 구배가 역구배로 잡혀 있어가지고 안 흘러 내려갔던 거였습니다. 이거는 시공 불량이에요. 진짜 이거 에어컨 업자들 진짜 내 마음 같지 않습니다. 그분도 일부러 한 건 아니니까 뭐 실수한 거겠죠? 그러니까 다음에 이런 공사를 하게 될 때는 드레인 배관의 구배 같은 거 이런 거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랄게요. 오늘 영상도 이것으로 마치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